오월 달에 이 차 입항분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어, 빠르게 인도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 곽동수 팀장입니다. 지금 삼월달 ID4 출고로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에 아이디포의 일 차분이 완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ID4 대기 예약을 주셨지만 아직 차량을 못 받으신 분들도 어, 꽤 많은데요. 지금 사월 달에는 추가 입항분이 없고 오월 달에 추가 입항, 이 차 입항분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수량은 일 차 입항분보다 수량이 굉장히 작다고 하니까 이 차 입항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 예상을 해요. 하지만 지금 이 이천이십오 년 ID4 같은 경우에는 더 강력하고 더 편리해진 이 아이디포로 이제 우리한테 돌아왔는데 이 할인 혜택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역대급 할인 혜택 기회를 잡으시려면 색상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디포의 블랙 색상, 실제로 보시면 아이디포의 네 가지 색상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고 실물로 봤을 때 가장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블랙 같은 경우 이제 기본적으로 블랙은 관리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지금 이 ID4 블랙 색상 같은 경우에는 메탈릭 코팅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블랙보다는 관리가 굉장히 용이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보시면, 어, 블랙이지만 조금 더 이제 옅은 블랙이에요. 그래서 실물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쁘다. 그리고 오월 달에 이 차 입항분이 들어왔을 경우에는 어, 빠르게 인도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블루 색상 같은 경우에도 어, 빠르게 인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전기차는 보조금이라는 특수성이 있어요. 그래서 보조금이 있어야, 지자체의 보조금이 있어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보조금 없이 진행하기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만큼 보조금 금액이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 보조금이 있을 때 빠르게 진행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색상 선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블랙 색상 정말 꼭 추천드리고, 블루 색상도 실물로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쁘기 때문에 화이트 문스톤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블루, 블랙 꼭 추천드리고 싶은 색상이고, 오월 달에 이 차 입항분이 들어오면 빠르게 인도 가능하지만 지금 예약들은 아직 계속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예약도 빨리 하셔야 됩니다.
오월 달에 예약하시는 게 아니라 지금 빠르게 예약을 미리 해놓으셔야, 선점을 해놓으셔야 고객님한테 오월 달에 입항이 되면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ID4 차량 구입 희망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고객 한 분 한 분 정말 소중히 생각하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방향 쪽으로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ID4 구입하시는데 폭스바겐 곽동수 팀장한테 구입하셔서 절대 손해보시는 일 단 일 퍼센트도 없다고 약속드릴 수가 있고요. 만약에 고객님이 원하시는 방향 쪽으로 최대한 노력하고 서비스적인 부분에서도 최대한 잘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ID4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의 혜택으로 출고 도움 드릴 수 있게 약속드립니다. 이상 폭스바겐 곽동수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